안녕하십니까. 일우 박종구입니다. 오늘은 팔자에 없는 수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쓰는 말 중에서 그 뭐 자기 그 분수도 모르고 뭐 그런 말이 있어요. 어, 이때 분수는 어, 한자, 한자, 나눌 분, 셈수로 어, 나의 내 몫이 되겠죠. 몫이. 그것이 분수가 되는 거죠. 근데 그 하늘에서 그 모든 한 사람마다 그 복을 다 준 것이 아니고 능력과 재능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만 주었습니다. 그래서 격에 어울리지 않게 행동하는 사람을 보고 팔자에도, 팔자에도 없다, 뭐 이런 말을 쓰는데, 그리고 또 자기 분수도 모르면서 뭐 이런 말을 쓰잖아요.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각자가 자기가 맡은 그, 그 몫이 있어요. 몫, 몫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각자의 재능과 능력에 따라서 필요한 것만큼 이렇게 줬다. 하늘에서. 어, 뭐 그런 뜻입니다. 사주 팔자, 팔자도 백 점이 아니고 사주 팔자 자체가 글자가 여덟 자잖아요. 그래, 그런데 이 팔자 역시 이 팔자도, 이 팔자도 이, 이 안에 수가 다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거기도 팔자에도 그 팔자에 빠진 수가 있어요. 그걸 오늘 제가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설명 들어가기 전에 이런, 이러한 그 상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비슷한 상수는 앞에서 현수 삼아 가지고 설명을 하기도 했고, 이 특히 여기 삼, 삼, 구방, 구방이죠, 구방. 에, 구구표 구방인데, 이 구방은 아주 많이 그 상수학에서 쓰, 이거, 이거 써요. 써서 많이 이게 봤을 겁니다. 그러나 또 한번 오늘은 역시 그 구구표 어, 삼삼구방입니다. 그 안에서 안에 이런 천수삼합을 대입을 한 것입니다. 그 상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기서 팔자에 빠진 수를 찾아보자라는 것입니다. 그래 앞에 여기 일, 이, 삼, 이, 사, 육, 삼, 육, 구는 예, 구구표입니다. 구구표. 구방에 있는 구구표예요. 일, 이, 삼, 이, 사, 육, 삼, 육, 구. 거기서 이, 사, 육, 이, 사, 육은 가로줄 이, 사, 육, 세로줄 이, 사, 육이죠. 거기에 중심수가 사입니다. 사. 이 사는 구방에 삼, 삼, 구방에 아홉 방에 중심이 돼요. 중추. 이 사가 그런 숫자입니다. 그 숫자가. 그래서 이, 이거는 앞으로 많이 써, 써요. 어, 그래서 여기 이제 검은 점, 검은 색깔로 수, 숫자를 쓰는 것이 이것이 천수삼합인데, 에, 우선 검은 점입니다. 검은색으로 된 숫자 일, 이, 삼이죠. 그 다음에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했을 때 가로줄로 이것이 일, 사, 칠 천수삼합, 이, 오, 팔 천수삼합, 삼, 육, 구 천수삼합이 됩니다. 이거는 앞으로 이 천수삼합이라는 용어는 많이 이제 계속 써먹, 쓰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또 계속 또 이렇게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 이제 살펴볼 볼 것이 요 가로, 뭐 세로줄, 여기 가로 세로줄로 황색 표시로 된 역, 니은자, 역거꾸로 된 니은자, 니은자가 돼 있어요. 그것이 삼육구, 세로줄 삼육구, 가로줄 삼육구입니다. 물론 이거는 구구표예요. 구구표의 삼 단 세로줄 가로줄입니다. 그때에 이 삼육구의 중심이 이쪽 세로줄은 팔이죠. 이 팔은 이오팔의 성수라고 그래요. 성수. 일에서 오까지 일, 이, 삼, 사, 오를 생수라고 하고 그걸 선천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육, 칠, 팔, 구, 십을 에, 생, 성수다, 성수. 이둘성자, 성수라고 하는데 그걸 후천수라고 하래요. 하고 합니다. 그거는 하도수에서, 하도수에서, 하도와 낙서에서 하도 열수를 일에서 오, 오까지는 생수고, 육, 칠, 팔, 구, 십은 성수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에 여기 이제 그 여기 아까 여기 사, 여기 사, 이, 이는 사죠. 요것이 천부경 본이 들어가요. 본, 본이 들어가서 이게 사본이, 사본. 어, 이 사본도 그 지난번 또 설명을 했어요. 이게 사본, 근본본, 근본본이죠. 이게 사본, 이게 사본입니다. 이게. 이 사본에 역시 이오팔 천수삼합에 오가 들어가 있어요. 이 오가. 그래서 이 사와 오가 이 결합이 됩니다. 결합. 결합이 되는 것이 에, 그, 그 구급표에 가로 세로 줄 구오 사십오입니다. 근데 거기서 세로줄 사십오가 세로줄 사십오, 구오 사십오 자리에 사와 오를 더하기를 하면은 구가 돼요. 거기에 천부경 구가 자리합니다. 천부경 구가. 천부경에 구, 구구표에 대입을 하게 되면 세로줄 구오 사십오에 천부경 구가 자리합니다. 그 천부경 구인데, 근데 이 구는, 천부경 이 구는 그 오 단, 가로줄 오 단, 구구표, 그 오 단에 천부경이 삼 대, 큰 대자, 삼 대 삼합, 육생 칠, 팔, 구하고 연결이 됩니다. 예, 요건 요까지 설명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일에서 이건 처음수죠. 처음수. 이 처음수 이건 일이죠. 이거 일인데 여기서 이제 뭔가 일에서 둘을 더하면 삼이죠. 이거 당연히 삼인데 여 일, 일, 일은 처음수예요. 처음수. 요거를 읽을 때 일 또는 하나라고 합니다. 이거 읽을 때, 예, 예, 셀 때, 셈을 셀 때는 첫째, 뭐 둘째 이렇게 가는 거고, 읽을 때는 하나라고 해요. 그래서 구구표에서는 바로 이 자리가 하나의 자리입니다. 하나. 예? 그 다음에 둘, 셋 이렇게 되죠. 바로 하나 자리. 구구표에서 하나는 당연히 한 번 나오죠. 이 하나가. 하나가 그런 숫자입니다. 이 하나를 이제 제, 저, 완전히 알아야 둘도 알고 셋도 알고 이제 이런 자리. 이 하나는 이 자리에 있다. 방이 이게 하나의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나하고, 어, 하나의 셋을 더하면 사가 되는데, 그것이 이 사예요, 바로. 이 사죠. 사에다가 또 셋을 더하면 칠이에요. 그것이 바로 일사칠 천수삼합입니다. 일사칠, 일사칠 천수삼합. 그 다음에 요 이, 이는 이제, 이건 천수, 이건, 이건 짝수니까 이건 지수가 되는 거예요. 지수에 이것이 이시, 시작수. 이, 이시, 시작수입니다. 그것이 이오팔로 연결되죠. 이오팔. 그, 이거, 그 다음에 이건 삼육구입니다. 이것이 삼육구인데, 이것이 이제 바로 세로줄, 가로줄 삼육구죠. 삼육구. 삼육구. 그래서 천지인에서 하, 일, 일은 하늘, 이는 땅, 이 삼은 사람이 되죠, 사람. 인삼일, 인삼. 인삼이 되는 거예요, 이게. 예, 삼. 그래서 여기서 바로 팔자는 이 오늘 얘기하는 팔자에 있는 숫자가 바로 삼육구입니다, 바로. 어. 그럼 나머지는 팔자의 수가 없죠. 그것이 바로 일사칠, 이육팔, 이육팔입니다. 바로. 어, 이육팔. 근데 왜 그렇게 됐느냐? 이것은 이제 삼, 삼은 사람, 사람이 육의, 육의 세계에 살다가 구, 여기도 구죠. 구, 구구, 팔십, 구구, 팔십일에 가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는 거예요. 원점으로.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랬을 경우에 일사칠은 뭐, 뭡니까? 하늘에서 하는 일을. 이오팔은, 이거 이가 땅 아니에요, 땅. 이거 땅 아니에요. 이 땅의 시작수. 이오팔은 뭐냐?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 뭘, 물론 그거, 그걸 하는 것이 이제 사람이죠, 사람. 이런 의미요, 이게. 그런 의미에서. 근데 이 사람이, 사람 팔자도 그렇고, 이 팔자도, 여기서도 팔자가 아까 말씀대로 수가, 빠진 수가 바로 일사칠과 이오, 뭐 이런 수가 빠졌다, 이 말씀이요. 제 말씀, 오늘 이걸 다시 한번 보겠어요. 에, 이것이 지금, 아, 에, 팔자에, 이건 있는 수에, 팔자에 들어간 수입니다. 근데 왜 삼이 그 팔에 있느냐? 이게 왜, 이 뭐냐, 삼이. 이 팔자를 세로 줄로 잘라, 이게 나누면 이런 삼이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 육과 구는, 육과 구는 뭐 당연히 요, 요 육구요. 요거, 요, 요 표시를 하려고 요게 검은색 그 숫자를 이렇게 했습니다. 육구, 육구가 무엇이, 요거 태극이에요, 태극. 태극 닮았죠? 육구. 어?
팔에, 이 팔에는 이미 이 팔자에는 육, 구가 들어가 있어요. 삼도 들어가 있어. 그래서 삼, 육, 팔, 구란 뜻입니다. 그럼 여기서 빠진 수가 이제, 에, 여기 이제 그, 요 숫자입니다. 일, 이, 사, 오, 칠. 요, 요, 요것이 빠졌어요. 다섯 수가, 다섯 수가. 그럼 이거를 여기서 요거 일, 사, 일, 사, 칠이 요건 일, 사, 칠, 천수 삼합. 그 다음에 요거, 그, 이, 일, 사, 일, 이건 일, 사, 칠이니까, 요, 이, 남수가 이하고 오입니다. 이, 오, 이, 오, 그 다음에 팔. 팔이 결합된, 요 팔이 결합된 것이 이제 이오팔, 이거, 이, 이 말씀이에요. 이거, 이거요. 이거 바로 이오팔이에요. 이제 아시겠죠? 이 팔자에는 삼육구가 들어가 있어. 팔자에는. 그리고 빠진 수가 일사칠, 이, 이, 오, 이 다섯 수가 빠졌다요. 그 말씀이에요. 그럼 여기 이 수 다, 여기서 뭐, 이거 다 이제 또 많은 설명이 되겠지만, 여기 이제 이, 여기서 이십오라는 수를, 이십오가 뭡니까? 오, 오, 이십오. 오, 이십오죠? 오, 구급표에 오, 이거 결합하면 이십오. 근데 이십오를 이 더하기 오는 칠입니다. 칠. 그래서 일, 사, 칠이 연결돼요. 이렇게 수는 다 연결되잖아요. 그래서 수는 이 빠진 수도 있고, 뭐, 또, 뭐, 이렇게 있는 수도 있고, 이렇지만, 이러면서 이렇게 전부 다 연결된다는 거. 어, 오늘은 이제, 에, 주로, 주 핵심이 팔자에 없는 수, 수가 일사칠하고 이와 오, 다섯 수라는 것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이 수를 읽으면 여기서 이제 니은자로, 니은자는 일, 이, 삼, 구구표 일, 이, 삼, 삼, 육, 구 하니까 니은으로. 이 기역으로는 일, 이, 삼, 삼, 육, 구 기역. 똑같네요. 기, 일, 이, 삼, 삼, 육, 구. 일, 이, 삼, 삼, 구구표는 그렇게 됐어요. 그 기역, 니은은 미음이다. 미음. 이거 구방, 아홉 방, 아홉 방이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천수삼합은 또 틀려. 요, 요건, 요 천수삼합. 이 검은, 예, 검은 숫자, 검은색으로 쓴 숫자는 일, 이, 삼은 맞고, 요거, 요건 니은은 맞아요. 근데 여기는 기역, 어, 뭡니까? 이쪽 기역자로는 일, 사, 칠, 칠, 팔, 구다. 이 수를 또 읽어야 되는 거예요. 요거, 요런 수는 다음에 천천히 이제 설명하기로 하고, 이렇게 모든 것은 이 숫자 팔자에도 일사칠, 이오가 다섯 수가 빠졌다. 뺐다는 거. 이, 이게. 예? 그러면서 삼육구라는, 이, 이 삼육구라는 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